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짱박사 재정학 계산문제 특강인데요. 챕터 이 장에 나와 있는 문제 이 번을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문제를 보시면 은혜 엄마와 영훈이 엄마가, 영훈 엄마가 함께 장에 갔대요. 콩나물을 좋아하는 은혜네는 콩나물 이 킬로그램과 두부 한 모를 사고, 음, 두부를 좋아하는 영훈이네는 콩나물 영 점 오 킬로그램과 두부 다섯 모를 샀대요. 어, 콩나물은 조금 사고 두부를 많이 샀네. 근데 좋아한다고 얘기는 했어요. 근데 뭐 얼마나 좋아하는지는 좀 잘 정보는 안 나와 있긴 해요. 아무튼 이렇게 사긴 했습니다. 자, 콩나물 일 킬로그램의 가격은 여기 보시면 이천 원이고 두부 한 모의 가격은 오천 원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콩나물의 두부에 대한 한계 대체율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이 문제를 풀려고 하면은요, 우선 첫 번째는 이게 좋아한다는 게 있어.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콩나물 이 킬로그램과 두부 한 모니까 두부를 좋아하는, 그러니까 두부를 좋아하는 영훈이네 한계 대체율은 어, 두부랑 콩나물 이렇게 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 문제는 좀 좋은 건 아니야. 근데 좀 약간 어떻게 보면 생각할 문제이긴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물어보는 게 뭐야? 콩나물의 두부 한 모에 대한 한계 대체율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콩나물이 관심사입니까? 두부가 관심사입니까? 콩나물이 관심사죠. 그래서 이거 엠알에스 쓰면 어떻게 됩니까? 엠알에스 콩나물이, 콩나물의 이거잖아. 그러니까 두부에 대한 두부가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콩두가 돼야 돼. 두 콩이 아닙니다. 예, 그래서 엠알에스 두 콩이 아니야. 예, 두 콩이 아닙니다. 두 콩이 아니고. 그래서 두 콩이 아닙니다. 콩도 이렇게 돼야 돼. 표현 자체가 Y에 대한 엑스제의, 아니, 아니면 엑스제의 Y에 대한 한계 대체율 하게 되면 엠알에스 엑스와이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이거는 다시 얘기하면, 자, 콩나물 얼마나 좋아합니까? 콩나물에 대한 한계 효용과 두부에 대한 한계 효용 비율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이해 가시죠? 자, 근데 이거를 두부를 콩나물 이런 거랑 이렇게 샀어. 근데 이게 효용 극대화되는 선택을 해서 샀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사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한계 대체율이 어떻게 되고 막 나와 있는데, 왜 여기 음, 이게 샀다는 거는 크게 중요한 정보는 아니야. 왜냐면 시장에서 우리가 최적 선택을 하는 거는 소비자가 두부의 가격과 콩나물의 가격, 요거에 대한 비율, 이게 중요한 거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 보시면 콩나물의 가격은 이천 원이고 두부의 한 모 가격은 단위는 뺄게 오백 원 이렇게 있습니다. 자, 두부의 가격 요 단위는 지금 여기 보시면 두부 한 모의 가격은 오백 원 이렇게 있어요. 요게 오백 원 이렇게 있고, 콩나물의 지금 가격은 이천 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이천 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 알고 있잖아요. 뭘 알고 있냐면 효용을 극대화하는 소비자 입장에서는 자, 관심사가 되는 게 두부예요, 콩나물이에요? 아니, 분자에 있는 게 콩나물이 관심사잖아요. 콩나물이 이렇게 X축에 와야 돼요. 두부가 여기 이렇게 와야 돼요. 자, 효용 극대화는 선택을 하는 이 소비자 입장에서는요, 예산 제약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자, 그러면 무차별 곡선과 예산선이 접할 때가 최적이라고. 잘못 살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두부를 좋아한다 해가지고 두부를, 어, 두부를 좋아하는 영훈이네가 두부와 뭐 이렇게 뭐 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효용 극대화되는 제대로 된 선택을 하려면 무차별 곡선과 예산선이 음, 접하는 요 점이 바로 효용 극대화가 된다고요. 자, 근데 예산선의 기울기가 피와이분의 피엑스, 피투분의 피콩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 기울기 얼마야? 사. 기울기 사. 음. 예산선의 기울기가, 요게 예산선인데 기울기가 사 이렇게 됩니다. 그럼 효용을 극대화하는 이 사람은 엠알에스가 어떻게 됩니까? 그럼 요거랑 같이 접해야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 바람 잡는 얘기가 있으면 한계 대체 어쩌고저쩌고 있는데 이거 다 필요 없고요. 균형에서는, 균형에서는 불균형일 때는 엠알에스랑 피아이분의 피엑스가 같지 않을 수 있는데 균형에서는 영훈이네 엄마랑 은혜네 엄마의 한계 대체율은 같게 돼요. 음, 왜요? 이 시장의 가격 보고 얼마로 같아집니까? 사로 같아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 앞에 나타내는 거 보시면 다음 중 옳은 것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한계 대체율, 음, 여기 보시면은 균형에서는 사로 된다는 거 파악할 수 있고요. 그래서 좀 좋은 문제는 아니긴 한데, 에, 그래서 답을 찾는다라고 하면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사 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뭐 다른 것들은 뭐 여기 효용함수 알기 전에는 한계 대체율 모른다. 아니, 균형값에서는 사로 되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 뭐 해설도 약간 그런 식으로 해놨는데 그림을 좀 그려놓진 않았거든요.
여기 예산선이 이렇게 피와이분의 피엑스 요걸 보고 우리가 선택을 한다라는 거에 초점 맞춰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좋은 문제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생각해 볼 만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엠알에스 암기하시면 안 되고 엠알에스 엑스와이다 그러면 아, X가 우리의 관심사가 있고 X를 소중히 여기는 정도가 바로 엠알에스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